셋째 날 아침이에요. 저는 여행지에 가면 혼자 산책하는 걸 좋아해요. 식구들이 일어나기 전 혼자 동네 한 바퀴를 하고 스벅에서 아침을 사서 호텔로 돌아갔어요. 이제 스벅은 전 세계인의 친구네요. 오늘은 포틀랜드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해요. 미국의 포틀랜드라는 도시가 두 곳 있는 거 아시죠? 지금 저희가 와 있는 곳은 메인주의 포틀랜드고요. 원래 이런 풍경으로 유명한 곳이에요. 서부 오리건주의 포틀랜드가 한 곳 더 있어요. 한국 사람들에게는 오리건주의 포틀랜드가 더 친숙하죠. 그런데 그곳의 이름을 결정하는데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어요. 서부 개척 시대에 오리건주에 도시가 하나 생겼는데 아직 도시 이름이 없어서 동부의 도시 이름 중에서 하나를 따오기로 한 거예요. 매사추세츠주의 보스턴과 메인주의 포틀랜드 중에서 하나를 고르기로 했는데 동전 던지기로 결정하기로 했다는 거예요. 앞면은 포틀랜드, 뒷면은 보스턴으로요. 그런데 앞면이 나온 거죠. 그래서 지금 오리건주에 포틀랜드가 생긴 거예요. 하마터면 보스턴이 두 개가 될 뻔했네요. 그죠? 이곳은 포틀랜드 아트 뮤지엄이에요. 랍스터에는 돈을 안 썼지만 요런 깜찍한 기념품은 안 살 수 없죠. 어린이들을 위한 올드 맵 만들기 이벤트에도 참여를 하고요. 한식만 고집하는 저희 식구들, 점심때는 일본식 라면집을 선택했어요. 이곳은 메인 Historical Society라는 박물관이에요. 이 건물 자체가 이백여 년이 된 역사적 유물이고요. 오래전 이곳 미국 동부에 처음 정착했던 사람들의 의상을 볼 수 있어요. 존 마틴의 십구 세기 패션 일러스트레이션도 볼 수 있어요. 역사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좋아하실 거예요. 메인의 역사를 보고 나오니 역동적인 메인의 현재가 느껴지네요. 아마도 지역 작가들의 플리 마켓 같은 곳인가 봐요. 저는 올드 맵을 좋아하는데 이곳에 제대로 된 상점이 있더라고요. 물론 저 때는 돈을 아낄 때라 아쉽지만 사진 않았어요. 포틀랜드 구경은 이쯤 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요.
가는 길에 케네뱅크포트라는 마을에 들렀어요. 이곳은 보스턴에서 두 시간 정도 떨어진 인구 삼천여 명의 작고 예쁜 마을이에요. 예쁜 상점들과 리조트 그리고 레스토랑들이 있는 휴양지예요. 부산으로 치면 기장 같은 느낌이었달까요? 마지막으로 휴양지마다 꼭 있는 맛있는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아이스크림을 사 먹고 여행을 마무리해요. 이번 여행은 왕복 천 킬로미터가 넘는 장거리 여행이었어요. 저희 남편은 장거리 운전을 싫어하는데 이 여행 이후로는 장거리 운전을 흔쾌히 받아들이게 되었어요. 아이들과 자동차 안이라는 좁은 공간에 오랜 시간을 함께 있는 것도 익숙해졌고요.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함께 소중한 기억을 공유하는 것은 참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동안 많이 바빴지만 인생의 중간에 이런 기회를 가질 수 있는 것에 다시 한번 감사했어요.
좋은 사람과.
소소하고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. 또 만나요.